복잡한 도시 생활 가운데 우리는 기도를 필요로 합니다. 영락기도원은 북한산 자락을 둘레길로 예쁘게 다듬어 놓았습니다. 영락의 문을 통과하면 5천만을 그리스도에게로란 한경진 목사님의 필체가 새겨진 바위가 입구에 서서 기도원을 지키며 사람들을 정겹게 맞습니다. 가파른 입구를 지나 오르면 자연과 하나 되어 성경에 나오는 성지 같은 순례길로 이어집니다. 순례길의 시작은 맨 먼저 베데스다 연못입니다. 작아도 넉넉함을 보여줍니다. 소나무 사이로 난 길을 따라 올라가면 가나의 혼인잔치 이적이 연상되는 포도주 항아리를 만납니다. 숲에는 마치 그곳이었던 착각이 들기도 하는 삭개오의 팻말이 붙은 작은 나무가 보이고 잠시 땀을 식히는 동안 우리 모두는 삭개오가 되어봅니다. 한참을 지나 도달한 곳에서 므리바 물 사건을 연상시키는 돌무더기 벽을 만납니다. 한참이나 높아 찾기 힘든 곳이었지만 우리의 발길을 기다립니다. 통곡의 벽을 연상시키는 깎아놓은 듯한 거대한 바위벽을 봅니다. 생각하면 감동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께 드렸을 성도들의 기도의 간절함을 느끼며 우리도 기도해 봅니다. 10번째 장소에 다다르면 십계명을 받아들고 새롭게 변화됐던 모세를 떠올립니다. 모리아산 언덕을 닮은 언덕에서는 하나님께 바쳤던 아브라함의 순종을 기억해냅니다. 반지의 제왕에 등장했던 살아난 마른 뼈의 기적을 생각하게 하는 가시나무 숲도 있어 처음부터 그곳을 지켰던 듯합니다.
유월절 희생제물과 규례가 생각나게 하는 초가집 모양의 바위를 보며 정성과 감탄을 동시에 보냅니다. 바로 아래에 자리 잡은 야곱의 우물에는 물에 떨어진 꽃잎이 한없이 아름다워 보이고 삼삼오오 모여있는 기도인들이 물과 떡을 나누며 도란도란 얘기꽃을 피웁니다. 예수님이 새벽 기도했던 겟세마네 동산을 연상케 하는 아름다운 이곳에 묵묵히 서 있는 나무는 새벽 번민으로 기도하던 예수님처럼 보입니다. 언덕은 다시 갈릴리 호수로 이어집니다. 물론 규모에는 못 미치지만 기도원의 곳곳이 성경의 그 장소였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해집니다. 엠마오로 이르는 길은 산책하는 동안 마음의 치유가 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연의 감사함을 마주하게 됩니다. 새로운 장소인 십자가의 길 15 기도 처소의 그림 안내판은 숲의 길잡이로서의 이정표 역할을 해냅니다. 그 길을 오르며 내 삶에 주님이 함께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영락기도원의 다양한 산책로는 자연을 통해 마음의 묵은 때를 씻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 사계절 내내 우리에게 힐링이 되는 최적의 기도처입니다.
Jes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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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Lord. Jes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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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Lord. Jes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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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Lord.